On this road, break it down. Silence for me, nothing now. You do it all.
준비하신 연기 보여주세요.
정신 차려! 당신이 그러고도 교수야?
저희요?
경찰 공무원 임용법 제16조 제4항 경찰 행정 전공의 45학점 이상 이수와 전문 학사 이상이면 경찰 행정 경력 특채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을 취득할 수 있지. <laughs> 안산대학교에선 되지.
연기시죠?
아니, 광고 중.
경찰 공무원 임용령, 경찰행정 경채 자격을 취득할 수 있는 교육과정 운영, 경찰 및 소방공무원 시험을 위한 공무원 아카데미 운영. 안산은 다 된다. 안산대학교 경찰행정학과.